거짓말 챌린지!
거짓말 챌린지!
무엇을 갖고 오셨죠?
방망이요. 어떤 물건을 준비하셨죠?
전 칫솔입니다.
어, 칫솔의 솔 부분을 한번 쓰다듬는 소리를 좀 들려주실 수 있나요?
네네. 아, 네네, 알겠습니다. 들리나요?
솔류는 맞는 것 같은데.
바닥 좀 때려봐 주시겠어요?
잘 들으셨나요?
네.
이 닦는 소리를 좀 들려주실 수 있나요? 귀뚜라미인가?
손잡이랑 끝부분이랑 재질이 다르다면 소리 차이를 한번 들려주실 수 있나요?
으! 아!
어떻게 쓴 거예요?
자해했어요. 그걸로 혹시 머리 빗는 소리 한번 들려줄 수 있을까요? 치카 치카 <laughs> 치카. 왜 치카치카인데요?
어, 칫솔이니까요?
예.
하나, 둘, 셋. 우와! 어떡해, 어떡해.
그러니까 짜장이다.
삼십칠 일이.
<laughs>